안녕하세요. 싸고 좋은 중고차 픽차입니다. 직접 매입해 직접 판매하는 차량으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판매하겠습니다. 허위 매물이거나 침수 차량일 시 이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립니다. 더뉴 카니발 프레스티지 십구 년식 차량 좋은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차량 금액은 영상 제목과 아래 설명란에 적어놓았고, 가성비 좋고 옵션 좋은 패밀리카 찾으시는 분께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등록 이천십구 년식 구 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이백이십오만 원 상당 선택 옵션, 스마트 내비게이션, 드라이브와이즈 추가되어 있습니다. 인기 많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유보 내비게이션, 오토 슬라이딩 도어 등등 많은 옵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현재 약 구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 조수석 앞 휀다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그리고 십만 킬로미터 주행하실 때까지 신차 보증기간 남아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성능 기록부와 시세표 첨부해 놓았고 좋은 금액에 깔끔한 차량 소개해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운전석 쪽부터 체크해 볼게요. 앞쪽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 쪽 외장 상태 문콕이나 변색 없이 아주 훌륭하고요. 뒤쪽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뒷부분으로 넘어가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볼게요. 트렁크 내부 흠집 없이 깔끔합니다. 넓은 실내와 트렁크 공간 확인되네요. 차량 순정 매트 트렁크에 보관 중입니다. 트렁크 다시 닫아 놓을게요. 조수석 쪽 넘어가 확인해 보시죠. 조수석 뒤쪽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외관 상태 역시 좋고요. 앞쪽도 확인해 볼게요. 앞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흠집 없이 깔끔한 전면부 모습 확인되고 실내 한번 확인해 볼게요. 현재 주행거리 구만 육천삼백사십팔 킬로미터 주행했고 핸들 가죽이나 버튼 까진 곳 없이 깔끔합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옵션 확인되고 옆쪽으로는 팔 인치 유보 스마트 내비게이션 휴대폰과 연결하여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차량 키는 두 개 전부 보유 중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 모두 잘 작동합니다. 위쪽으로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확인되고 핸들 뒤쪽으로는 후측방 경보와 차선 유지 보조 버튼, 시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운전석 전동 시트 잘 작동하고 시트 가죽 찢어지거나 터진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조수석 시트도 역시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 버튼도 잘 작동되네요. 베이지 색상 실내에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뒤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카니발의 상징인 auto sliding door, 운전석 쪽 잘 작동하고요. 뒷자리 시트 이 열, 삼 열 시트 모두 아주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자리 열선 시트도 양쪽 모두 잘 작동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네.
운전석 쪽 슬라이딩 도어 닫아놓고 조수석 쪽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네, 지금 차량이 원래는 그대로입니다.
조수석 auto sliding door도 역시 잘 작동합니다.
네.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더뉴 카니발 프레스티지 십구 년식 차량 소개 마치고요.
일단 이백구십 플러스 해서 어, 매도비 삼십사만 원, 그리고 이제 이전비는 한 삼십만 원 안쪽으로 나오실 거예요.
가성비 좋고 옵션 좋은 패밀리카 찾으시는 분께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성능 기록부와 시세표 첨부해 드릴 테니 꼼꼼하게 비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금액은 영상 제목과 아래 설명란에 적어 놓았고 항상 고객님들께서 좋은 조건에 차량 구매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육십만 원 추가하시는 거니까 한 삼백오십 정도면 마무리 될 것 같고요. 네, 공약 토양 보통 그 미세누유 하나.
감사합니다.